안녕하십니까. 학부모 진학 코칭 아카데미 이천이십오 학년도 정시모집 수능 위주 전형 주요 사항에 대해서 안내를 맡은 대기고등학교 현준영입니다. 자, 지난 시간에는 정시모집과 수능 과목 선택으로 시작하기 위해서 자, 선택 과목별 유불리 현상에 대해서 같이 살펴본 바 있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정시모집과 수능 십일월 십사일 이후 무엇을 해야 할까요? 수능을 치르고 난 직후부터 수능 성적표가 발표가 되고 그 다음에 수능 원서에 지원하기까지 어떤 준비가 필요한지에 대해서 같이 살펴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통 수능을 치르고 나면 어, 그동안 이제 학업에 대한 스트레스나 그런 부담감 또는 이런 것들에 대해서 좀 해방감을 얻기 위해 가지고 친구들이랑 저녁도 먹고 노래방도 가고 그러는 친구들이 좀 많이 있는데요. 일단 수능 직후에는 여러분들이 어, 시험에 대한 기억이 남아 있을 때 가채점을 실시하는 것이 가장 바람직한 모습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가채점을 실시하고 나서, 어, 수능 영역별 원점수랑 그 다음에 예상 등급들을 확인을 하고요. 어, 수시에 지원을 한 친구라면 최저 학력 기준을 통과했는지 여부를 예측해보는 그런 과정도 필요합니다. 그리고 가채점을 기준으로 해서 정시에서 지원할 수 있는 대학교의 라인을 한번 잡아보는 것도 필요하고요. 수능 이후에 실시되는 대학별 고사의 응시 여부도 결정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수능이 끝난 다음에 바로 면접고사나 논술고사가 실시되는 대학들이 있기 때문에 이것도 굉장히 여러분들 입시에 중요한 선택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수시 대학별 고사에, 어, 응시를 하게 되는 친구들이라면 대학교 입학처를 통해서, 어, 기출문제를 확인하고 대학별 고사를 준비하는 것이 필요한 내용이겠고요. 면접이나 논술 등의 대학별 고사를 응시하는 것도 수능이 끝나고 나서 바로 우리에게 당면한 과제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수능이 끝난 이후에도 전문대 같은 경우에는, 어, 수시 전형으로 지원할 수 있는 기회가 주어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 수능을 많이 못 봤을 경우에, 어, 본인이 가지고 있는 학생부 점수를 토대로 해서 전문대 수시 이 차에 지원을 할 것인지 여부도, 어, 수능 직후 우리가 좀 고민해 봐야 될 부분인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수능을 보고 나서 십이월 육일에 수능 성적이 이제 발표가 되면 우리가 해야 될 일들이 있습니다. 일단은 수능 성적이 발표되는 기간과 맞물려서 대학별로 수시 합격자가 발표가 될 예정인데요. 일단 수시 합격 여부를 우리가 꼼꼼하게 체크를 하면서 수능 성적 발표 후에는 대학별 정시 활용 지표를 확인을 하고 변환 표준 점수랄지 또는 수능 반영 영역, 그 다음에 반영 비율을 확인을 하고 가군, 나군, 다군과 같은 모집군별 대학이 어떤 대학들이 배치가 되어 있는지, 자, 이전 학년도 정시와는 자, 어떤 대학에서 변화가 나타났는지도 확인할 필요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서 정시에 지원 가능한 대학을 검토를 하고요. 가군, 나군, 다군, 군별로 지원 전략을 수립을 하고 경쟁률 추이를 고려하면서 최종 지원 대학까지 결정하는 것이 성적 발표 후에 우리가 차근차근 해 나가야 될 일입니다. 그리고 정시 지원을 하고 난 다음에서도 자, 정시 지원한 대학에 모두 합격했을 때 어떤 대학에 등록을 할 것이냐, 등록 우선순위를 정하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고요. 예비 번호를 받았을 때에는 충원 합격 여부를 홈페이지를 통해 가지고 수시로 확인하는 것도 굉장히 중요한 일이 될 수 있습니다. 정시에서 대학을 지원한 이후에는 내가 어, 지원한 대학에 모두 합격했을 때 어떤 대학을 우선순위로 해서 등록할 것인지 그 우선순위를 정해두는 것도 중요한 일이고요. 최초 합격이 되지 않고 예비 번호를 받았을 때는 충원 합격 여부를 수시로 홈페이지를 통해서 확인하는 것도 굉장히 중요한 일입니다. 그리고 충원 합격이 전화로 유선상으로 어, 통보가 될 때도 있기 때문에 지역번호가 찍힌 전화들도 여러분들이 잘 받으면서 충원 합격의 기회를 잡는 것도 굉장히 중요한 일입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어, 정시에 지원한 모든 대학에 떨어졌어도 추가 모집의 기회가 있기 때문에 추가 모집을 실시하는 대학들 살펴보시고 추가 모집에 지원하는 것도 굉장히 중요한 일이 될 수도 있습니다. 자, 그런 내용들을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수능 당일날 정답 공개 예정 시간입니다. 국어 같은 경우에는 열 시 오십육 분, 수학 같은 경우에는 두 시 십 분, 영어는 다섯 시 사 분, 자, 한국사, 사회과학, 그 다음에 직업탐구 같은 경우에는 여덟 시 십 분, 제이 외국어와 한문은 여덟 시 이십 분 이후에 정답이 공개됩니다. 자, 그럼 보통 아홉 시 정도가 되면은 모든 영역에 대한 정답이 공개되기 때문에 시간에 맞춰 가지고 여러분들이 시험을 본 내용에 대한 기억이 남아 있을 때 가채점을 실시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가채점을 실시한 다음에는 가채점 점수를 기준으로 해서 자신이 지원할 수 있는 그런 대학들의 라인을 잡아보는 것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가채점을 실시하고 나서 수일 내로, 어, 다양한 입시기관에서 어, 정시 지원 가능 예상 점수들이 발표가 됩니다. 이거는, 어, 국수탐 원점수를 기준으로 해서 점수가 발표되기 때문에 가채점 결과를 바탕으로 해가지고 내가 지원, 지원 가능한 대학이 어느 정도인지를 미리 한번 가름해 볼 수 있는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자, 수능 이후에 우리가 또 중요한 건 어떤 거냐면, 자, 수시 원서를 지원을 했을 때 대학별로 최저 학력 기준을 충족했는지 여부를 한번 살펴볼 필요가 있겠고요. 그거에 따라 가지고 대학별 고사의 응시 여부를 결정해야 됩니다.
자, 여기 보시면 수능 이후에 논술 일정이 나와 있는데 수능을 십일월 십사일에 봅니다. 근데 바로 십일월 십육일부터 십칠일, 십팔일, 이십일, 이십이일, 십일월 일일까지 자, 수능을 보고 나서 바로 그 이후부터 논술고사들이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자, 수능 보고 나서 바로 성균관대나 경희대, 그 다음에 한국항공대, 단국대, 서강대 등 수능을 치르고 나서 바로 이틀 뒤부터 고려대나 성균관대와 같은 대학에서부터 논술고사를 실시를 하는데, 어, 내가 가채점을 실시했을 때 그 결과가 뭐 고려대나 성균관대 이상을 더 지원할 수 있을 것 같다? 어, 그보다 더 높은 학과에 지원할 수 있을 것 같은데? 라고 하는 그런 예상이 되면은 굳이 논술에 응시할 필요가 없겠죠. 자, 그래서 가채점 결과를 바탕으로 해서, 어, 수시에서 최저학력 기준을 충족했는지 여부도 살펴봐야 되겠지만 대학별 고사에 응시할 것인지를 결정하는 것도 굉장히 중요한 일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제주대학교는 수시 일 단계 합격자 발표를 십일월 팔일 금요일에 하게 되고요. 어, 학생부 종합전형에 대한 면접평가를 십일월 이십구일에 진행하게 됩니다. 근데 내가 수능 가채점을 실시를 해보니까 아무래도 제주대학교 지원하는 것보다는 좀 더 높은 대학에 지원할 수 있겠다라고 하는 그런 확신이 들면 굳이 면접평가를 보러 가지 않아도 되겠죠. 자, 그래서 여러분들은 가채점 결과를 통해 가지고 대학별 고사에 응시할지 여부를 결정해야 되기 때문에 수능을 보고 난 다음에 반드시 가채점을 진행해 주시기를 당부드립니다. 자, 근데 여러분들이 유의해야 될 점이 있습니다. 어, 수능을 봤더니 수능 점수가 꽤 괜찮게 나왔습니다. 그래서 수시 모집에서 면접 있는 전형에 면접 응시를 하지 않았어요. 그래서 당연히 나는 정시에서 지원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덜컥 수시에 합격했다는 통보를 받는 경우가 생길 수도 있습니다. 자, 그거는 무엇 때문이냐면 대학별로 면접을 보지 않았을 때 불합격 처리하는 경우도 있지만 면접 점수 자체를 영 점으로 처리하는 경우들도 있습니다. 영 점으로 처리하는 대학의 경우에는 추가 합격을 통해 가지고 수시 합격 처리가 될 수 있기 때문에 반드시 수시 모집 요강에서 관련 사항을 확인하는 것도 필요합니다. 자, 그리고 논술고사와 면접고사와 같은 대학별 공사에 응시를 해야 되는 친구들 같은 경우에는, 어, 각 대학의 입학처에 선행학습 영향평가 결과 보고서라고 하는 문서가 올라옵니다. 반드시 그것을 보고, 아, 지난 연도에는 또는 지지난 연도에는 자, 어떠한 논술 문제가 출제가 됐고 어떠한 면접 문제가 출제되었는지를 반드시 확인하고 준비하는 것도 필요한 부분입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이 정시 모집 대학을 결정하기 이전에 먼저 대학별로 수능 영역별 반영 비율과 수능 필수 지정 과목 여부를 확인할 필요가 있습니다. 서울대 같은 경우에는 자, 모집 단위별로 지정 과목이 달라지는데요.
인문계열 모집단인 경우에는 수학에서 확률과 통계, 미적분, 기하를 선택한 학생 모두가 다 지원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탐구 과목에서도 그냥 사회탐구나 과학탐구를 선택한 학생들 모두 다 지원할 수가 있거든요. 근데 자연계열 모집단인 같은 경우에는 자, 수학에서는 확률과 통계를 선택한 친구들이 아니라 미적분이나 기하를 선택한 친구들만 지원할 수 있고요. 그리고 탐구 과목에서도 과학탐구를 선택한 친구들만 지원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모집 단위별 수능 필수 지정 과목이 있는지 여부를 확인해야 되고요. 자, 그리고 수능 영역별 반영 비율도 확인해 볼 필요가 있는데요. 자, 그 이유는 내가 어, 수능에서 국어를 잘 볼 수도 있고 수학을 더 잘 볼 수도 있고 탐구를 더 잘 볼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내가 잘 본 과목을 반영하는 비율이 높은 대학이 내가 합격할 가능성도 그만큼 올라가겠죠. 그래서 수능 영역별 반영 비율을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우리가 지난 시간에 어, 수능 통제표에는 원점수가 아니라 표준점수와 백분위 점수 그리고 등급 점수가 표기된다고 했는데, 그러한 점수들 중에서 어떠한 지표를 활용하는지도 여러분들이 확인할 필요가 있습니다. 자, 서울에 있는 대학의 주요 대학들은 보통 자, 국어, 수학과 같은 과목에서는 표준 점수를 활용하고요. 그 다음에 탐구 과목은 변환 표준 점수를 활용을 합니다. 근데 서울권에 있는 대학 중에서 서울대와 홍익대 같은 경우에는 탐구에서도 표준 점수를 활용을 하고 있고요. 수도권 대학 중에서 가톨릭대, 아주대, 인하대, 한양대, 에리카 같은 경우에는 마찬가지로 표준 점수와 변환 표준 점수를 활용합니다. 한국항공대 같은 경우에는 표준 점수만 활용을 하고요. 그 외 대학들은 백분위를 활용하는 대학들이 많습니다. 자, 지방국립대 같은 경우에도 전북대와 경북대가 표준 점수와 변환 표준 점수를 활용을 하고요. 표준 점수를 활용하는 대학은 부산대, 충남대, 충북대, 전남대가 있습니다. 그리고 강원대와 제주대는 백분위 점수를 활용하고 있고, 중하위권 대학 같은 경우에는 거의 대부분 백분위 점수를 정시 활용 지표로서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정시 활용 전형 요소도 살펴볼 필요가 있는데요. 대부분의 대학은 보통 수능 백 퍼센트로 학생들을 선발합니다. 일부 대학의 경우에는 수능과 학생부를 반영하거나 또는 수능과 면접을 반영하거나 수능, 학생부, 면접을 모두 다 반영하는 대학도 있다는 것도 확인해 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수학 및 탐구 영역에서 가산점을 반영하고 있는 대학인지도 확인할 필요가 있는데요. 대학에 따라서는 자연계열 모집 단위에서 수학 영역에서 선택 과목을 미적분 또는 기하를 선택했을 때 가산점을 부여하는 대학들도 있고요.
과학탐구를 선택했을 때 가산점을 반영하는 대학들도 있습니다. 아, 그리고 어, 서울시립대나 연세대 같은 경우에는 인문계열에서 사회탐구를 선택했을 때 가산점을 주는 경우도 있으니까, 자, 이런 것들도 여러분들이 한번 살펴보시고 여러분들이 지원하고자 하는 대학에서 어, 어떤 영역에서 어느 만큼의 가산점을 부여하는지를 살펴보시고 여러분들이 지원했을 때의 유불리를 미리 파악해 두는 것도 필요합니다. 자, 그리고 대학별로 영어와 한국사와 같이 등급만 나오는 절대평가를 실시하는 과목 점수를 어떻게 반영하는지도 확인할 필요가 있는데요. 자, 건국대와 경희대는 비율 반영을 하고 있고요. 고려대는 감점을 시키고 있고요. 그리고 서강대 같은 경우에는 가산점을 반영하고 있습니다. 자, 이러한 반영 방법을 확인할 필요가 있는데, 자, 지금 보시는 화면은 영어인 경우입니다. 자, 영어일 때 건국대와 경희대에 지원하는 학생들 비교를 해보겠습니다. 자, 건국대에 지원하고자 하는 학생이 자, 영어에서 삼 등급을 받았습니다. 그렇다면 일 등급을 받은 학생과 점수 차이가 육 점 차이가 나겠죠. 근데 똑같은 점수를 받은 학생이 자, 경희대를 지원합니다. 그랬을 때 일 등급과 삼 등급을 받은 학생의 점수 차이가 어떻게 되죠? 십이 점이나 차이가 나게 됩니다. 근데 이 등급을 받았을 때는 삼 점 차이, 그 다음에 경희대는 사 점 차이죠. 자, 이렇게 자, 영어 등급별로 점수를 어떻게 반영하는지도 살펴보고 자신이 획득한 점수에 따라 가지고 어떤 대학을 지원했을 때 좀 더 유리하고 불리한지도 미리 살펴볼 필요가 있다는 겁니다. 이번에는 대학별로 한국사 등급 점수를 반영하는 방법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어떤 대학들은 한국사 점수를 등급별로 감점을 시키기도 하고요. 가산점을 반영하기도 합니다. 또는 한국사를 그냥 응시만 하면 어, 통과되는 그런 대학교 모집 단위도 존재합니다. 근데 중요한 건 대부분의 대학에서 사 등급까지는 감점이 거의 없다는 거 확인할 수 있죠. 자, 인문계열에서는 삼 등급 이내로 들어오는 것이 한국사 점수로 인해 가지고 손해보는 일이 없는 거겠고요. 자연계열 같은 경우에는 사 등급 이내의 점수는 일단 확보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탐구 한 과목만 반영하는 대학이 있는지도 확인할 필요가 있는데요. 이거는 수험생에 따라 가지고는 탐구 한 과목은 굉장히 잘 봤는데 한 과목이 굉장히 못 보는 친구들이 생길 수도 있습니다. 그런 친구들은 두 과목을 합산해 가지고 정시에서 지원하는, 지원하는 것보다는 잘 본 한 과목에 대한 점수만 반영하는 것이 훨씬 더 유리해질 수 있겠죠. 자, 그렇게 탐구를 한 과목 반영하는 대학들이 어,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대학들 중에는 가천대, 그리고 가톨릭대가 있고요. 그리고 건국대 글로컬 캠퍼스, 경기대, 단국대 천안 캠퍼스, 그리고 명지대학교, 용인대학교, 한국기술교육대학교 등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아, 탐구 한 과목은 되게 잘 봤는데 한 과목을 못 봤다 라고 했을 때는 이런 대학들에 지원하는 것도 하나의 효과적인 지원 전략이 될 수 있음을 확인해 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대학별로 탐구 과목에 대해서 가산점을 부여하거나 필수 응시 과목으로 지정한 대학인지를 확인할 필요가 있습니다. 자, 제주대 같은 경우에는 모집 단위별로 미적분과 기하를 선택한 학생이거나 또는 과학탐구를 선택한 학생들에게 가산점을 부여하고 있다는 것도 확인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수시 이월 인원이 반영된 모집 인원을 확인해 보시는 것도 굉장히 중요한데요. 모집 인원이 많아지면 많아질수록 경쟁률이 어떻게 될까요? 줄어들 수 있겠죠. 그리고 많이 뽑으면 많이 뽑을수록 내가 합격할 가능성이 높아질 수도 있겠죠. 자, 그래서 여러분들은 수시 충원 합격자 등록 기간이 마감된 이후에 대학별 입학처를 통해서 수시 이월 인원이 반영된 모집 인원을 반드시 확인할 필요가 있습니다. 자, 서울대만 하더라도 자, 수시에서 합격하면 모두 다 등록하고 학교에 다닐 것 같은데 이천이십이 학년도에도 두 명, 그 다음에 이천이십삼 학년도에도 아홉 명, 이천이십사 학년도에도 다섯 명의 이월 인원이 존재했었습니다. 그리고 연세대 같은 경우에는 작년도에 백이십일 명이나 수시에서 이월이 됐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이월 인원이 반영된 모집 인원을 확인해 보시는 것도 여러분들이 지원 대학을 선정하는 데 있어 가지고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서울 주요 대학 같은 경우에는 표준 점수랑 변환 표준 점수를 활용해서 학생들을 선발한다고 했잖아요. 자, 그래서 수능 성적표가 나온 이후에 대학별로 입학처에서 발표하는 대학별 변환 표준 점수를 확인할 필요가 있습니다. 탐구 과목에서 과목 선택에 따른 유불리를 해소하기 위해서 활용하는 점수인데요. 자, 백분위에 따라 가지고 표준 점수를 변환해서 부여하는 겁니다. 자, 연세대 같은 경우에는 변환 표준 점수가 사회탐구를 선택을 하든 과학탐구를 선택하든 동일하게 부여를 하고 있고요. 고려대 같은 경우에는 사회탐구를 선택한 학생들의 변환 표준 점수와 과학탐구를 선택한 학생들의 변환 표준 점수가 차이가 있다는 걸 확인할 수 있을 겁니다. 자, 그리고 정말 중요한 건데요. 정시 원서를 접수하기 이전에 반드시 학교에서 담임 선생님과 상담을 통해서 내가 지원할 대학이 과연 나의 수능 점수에 유리하고 적합한가를 따져보는 과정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학교에서는 담임 선생님이 여러분들을 계속해서 지켜보셨고요. 그 다음에 수년간에 누적된 학교 데이터가 있기 때문에 그런 데이터들을 바탕으로 여러분들이 대학을 지원했을 때 어, 합격 가능성이 있는지 또는 그 대학에 지원했을 때 과연 나의 수능 점수가 유리한지 여부를 친절하게 설명해 주실 겁니다. 자, 학교에서 반드시 선생님들과 상담하는 시간을 꼭 가져주시고요. 자, 그리고 이천이십오 학년도 정시대학 입학 정보 박람회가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십구일부터 이십일일까지 삼 일간 열리게 됩니다. 어, 코엑스에서 열리는 거라 가지고 우리가 접근하기는 약간 좀 부담이 있을 수도 있겠지만, 어, 기회가 된다면 이런 대학 입학 정보 박람회를 통해 가지고, 어, 대학별 부스를 찾아가서, 어, 정시 지원했을 때 합격 가능성 여부를 타진해 보는 것도 좋을 것 같고요. 그게 힘들다면 대입 정보 포털 어디가에서 온라인 대입 상담을 활용하는 것도 굉장히 좋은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인터넷 검색창에서 대학 학과 탐방이라고만 치고서 이제 검색을 하더라도 굉장히 많은 대학과 학과에 대한 정보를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 온라인으로 랜선 투어를 하는 거죠. 자, 여러분들이 사 년 동안 다닐 대학입니다. 근데 그냥 배치 점수만 보고서 어, 지원 가능한 점수다라고 이제 나왔을 때 그냥 이름만 보고서 대학 이름만 보고서 지역만 보고서 지원하게 된다면 여러분들이 실제로 사 년간 대학을 다니면서 와, 생각했던 거와 너무 다르다 라고 하면서 후회하는 그런 학생들이 생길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사전에 여러분들이 여러분들의 수능 점수를 바탕으로 지원 가능한 대학들을 이렇게 쭉 라인을 잡아봤을 때 그 중에서 내가 진짜 가고 싶은 대학이 어디인지를 미리 이렇게 대학 학과 탐방 등의 랜선 투어를 통해 가지고 미리 한번 대학에 대한 정보도 살펴보시는 것이, 내가 만약에 정시 지원해서 어, 모든 대학에 합격했을 때 어, 어떤 대학을 먼저 갈 거다, 자, 우선순위로 등록하겠다라고 하는 그런 결정을 하는데도 도움이 될 수 있을 겁니다. 자, 지금까지 자, 정시 모집과 수능 십일월 십사일 이후 무엇을 해야 할까요에 대해서 살펴봤고요. 자, 다음 시간에는 정시 모집과 수능 대학마다 달라지는 내 수능 점수 확인하기란 주제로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